안녕하세요, 필라딘입니다. 이번에 리뷰드릴 농구화는 카이리의 여러 시리즈들의 특징들을 모아서 만드는 시리즈인 카이리 하이브리드라고 이름 지었던 시리즈였는데요. 이번에 두 번째 시리즈가 나오면서 이름이 최종적으로 카이브리드 S2라는 이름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카이리 4탄, 5탄, 6탄 이렇게 세 가지 시리즈의 특징들을 모아 만들어졌는데요. 4탄의 쿠션과 아웃솔, 5탄의 덮개, 그리고 6탄의 힐컵, 이렇게 세 가지 전작 시리즈들의 특징들을 모아서 만든 왓더 같은 개념의 카이리 시리즈입니다. 제가 구매한 검정색 모델은 국내에는 아직 정발되지 않은 모델인데요. 저는 대만에서 직구를 했습니다. 국내에 정발된 모델은 흰색 계열의 푸른색 덮개가 되어 있는 모델로 EP 버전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제가 직구한 이 검정색 모델도 EP 버전이어서 리뷰를 하는데 무리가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저는 나이키 농구화 EP 모델은 265 사이즈를 정사이즈로 신습니다. 와이낫 03, 카이리 6 같은 신발 모두 EP 버전으로 국내에 정발이 되었고 265 사이즈를 정사이즈로 신었습니다. 이번 카이브리드 S2 역시 EP 버전임을 감안하면 265 사이즈가 정사이즈나 저는 270 사이즈를 신었고 결론적으로 반업을 추천드립니다. 길이는 10mm 미만으로 EP 버전의 265 사이즈를 신었을 때와 유사한 길이감이 나왔습니다. 또한 카이리 5에서 사용된 이 덮개 부분이 발등을 누르는 그 힘이 굉장히 좋고 타이트하기 때문에 발등이 높으신 분들은 반업은 필수적으로 생각이 되며 한업까지도 큰 무리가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본인이 평소에 발볼과 발등 때문에 사이즈 up을 많이 하셨던 분들은 한 사이즈 up까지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건 EP 사이즈를 기준으로 한 사이즈 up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무게는 270 사이즈가 386g으로 mid-cut임을 감안했을 때 가벼운 편에 속하는 농구화입니다. 지난 카이리 시리즈와 비교했을 때도 카이브리드 S2가 가장 가벼운 무게감을 보였습니다. 나이키의 다른 농구화들과 비교했을 때는 KD13과 가장 유사한 무게감을 보였습니다. 간혹 신발 착용하실 때 입구컷을 당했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영상 속처럼 덮개의 끈을 해제하시면 편하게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본 신발의 가장 우수한 점을 꼽으라면 바로 피팅감에서 오는 지지력 부분을 들고 싶습니다. 카이리 시리즈 특유의 특성답게 이 toe box와 뒤꿈치의 라운드 역시 굉장히 크게 져 있습니다. 이 외에도 돌출된 outrigger는 없으나 전체적으로 이 midsole, outsole과 midsole 부분이 넓게 바깥쪽으로 형성이 되어 있어서 좌우 지지력 역시 좋은 편입니다. 거기다가 카이리 5에 사용된 이 덮개로 발등을 꽉 잡아주기 때문에 이 발등부와 toe box 부분에서의 지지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에다가 카이리 시리즈 중에서는 굉장히 우수한 편이었던 요 6탄의 발목부 패딩과 구조, 그리고 힐 컵 부분이 왔기 때문에 뒤꿈치를 잡아주고 지지해주는 부분까지 굉장히 좋게 느껴졌습니다. 실제로 heel slip이 전혀 발생하지 않았으며 이러한 것은 6탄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높게 형성된 끈 구멍으로 인해서 발목부를 굉장히 견고하면서도 타이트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카이리 시리즈에서 가장 아쉽고 단점으로 꼽으라면 비교적 단단한 쿠션을 들 수 있습니다. 4탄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쿠실론이 사용되고 이 뒤꿈치에 줌에어가 사용되었다면 5탄과 6탄은 일반 파일론 midsole에 이 앞부분에 줌터보 유닛이 사용되었습니다. 앞줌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5탄, 6탄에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그런 평가를 내리신 반면에 뒤꿈치는 너무 딱딱하다라는 평이 많았고, 4탄 경우에는 그래도 카이리 전체 시리즈 중에서는 그나마 충격 흡수가 가장 좋은 모델로 꼽히기도 했습니다. 다만 이 앞부분에 아무것도 없는 4탄의 특징으로 인해 앞꿈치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심심하다, 너무 빈약하다 라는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카이브리드 S2의 경우 이 쿠션과 outsole이 모두 4탄을 가져왔기 때문에 뒤꿈치의 쿠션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나마 카이리 시리즈 중에서는 가장 좋은 뒤꿈치 쿠션이기 때문에 괜찮으시겠지만 앞꿈치의 쿠션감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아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카이리 시리즈 중에서 평가를 내린 것이고, 사실 이 뒤꿈치 부분도 그렇게 풍성하고 훌륭한 쿠션은 아닙니다. 다행인 건 그래도 쿠실론이 사용되었기 때문에 파일론이 사용된 카이리 시리즈나 카이리 로우 시리즈에 비해서는 그래도 뒤꿈치의 충격 흡수력이 좋은 편에 속합니다. 뒤꿈치 쿠션의 높이는 3cm가 안 되는 정도로 지상고가 완전히 낮은 수준은 아니었지만 불안감은 전혀 없었습니다.
카이브리드 S2는 카이리 4의 outsole 패턴과 outsole 재질을 가져왔습니다. 우레탄에서 한두 시간 정도 플레이를 한 후에 먼지를 제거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접지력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먼지를 제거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준수한 접지력을 보여주며 카이리 6 정도의 접지력이 느껴집니다. 다음은 먼지를 제거한 상태입니다. 접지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사실 카이리 5나 4, 6 모두 XDR이 사용되었는데 4나 5에서는 이 XDR 코팅층이 어느 정도 벗겨져야 접지력이 좋아진다는 얘기들이 많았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구매한 이 카이브리드 S2의 이 검정색 모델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이 접지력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확실히 XDR 재질 사용됨에도 접지력을 확보할 수 있는 어떤 노하우가 나이키에 생긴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 외에 이 카이리 시리즈의 특징으로 바로 이 안쪽 면과 바깥쪽 면에 옆면 높게까지 형성된 이 outsole 패턴의 특징이 있습니다. 물론 이 바깥쪽에 형성된 outsole 패턴은 사실 디자인적인 요소가 더 강하다고 생각되고, 오히려 이 사이드 스텝을 밟을 때 지지력 강화 부분에 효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이 안쪽 부분 높게까지 형성된 부분은 실제로 플레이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 순간적으로 멈추거나 크로스오버를 할 때 이 바로 발의 안쪽 면을 사용하게 되는데, 카이리 시리즈는 이 안쪽 면까지 높게 접지 패턴이 형성되어 있어서 플레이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그런 인상을 많이 받았습니다. 카이리 4, 5, 6 시리즈에서 좋은 점들만 모아서 만들어진 신발로 생각이 듭니다. 그나마 카이리 시리즈 중에서 가장 좋다고 평가를 받았던 카이리 4의 쿠션, 그리고 스트랩이 사용된 경우에는 잘 떨어지는 부분이 있어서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 스트랩은 아니지만 발목을 확실히 잡아주는 5의 덮개, 그리고 개인적으로 발목이 높음에도 뭔가 거추장스러운 느낌 없이 꽉 잡아주고 든든하게 지탱해주는 카이리 6의 발목 힐 컵과 발목부 지지력을 가져와서 여러 시리즈들의 특징들을 염두에 두고 4탄, 5탄, 6탄을 만들었나 싶을 정도로 이 카이브리드 S2는 잘 어우러진 그런 인상을 받았습니다. 평소에 카이리 시리즈를 많이 신고 선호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것 같은 생각이 들고 카이리 4의 느낌이 상당히 강하게 드는 그런 신발입니다. 그래서 카이리 4를 신으셨을 때 그닥 좋은 느낌을 받지 못하셨다면 이 신발도 그렇게 좋게는 느껴지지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